자욱한 연기, 피비린내,
처참하군.
칼페온과의 전쟁으로 폐허가 된 마을.
응?
나는 그곳에 앉아 있었다. 나는 모든 것을 잃었다.
전쟁 고아인가 용케 살아남았구나.
곧 목숨마저 잃을 거라 생각한 순간
어,
나와 다른 모습을 가졌지만
그 눈, 잔잔하지만 거대한 기운과 차질이 느껴지는구나. 어떠냐, 나와 함께 가겠느냐?
다시 살아갈 힘을 준 내 스승님을 만났다. 그렇게 남을 이유가 남지 않은 나는 고향을 떠나 스승을 따라 나섰다. 낯선 땅에서 새롭게 시작한 삶은 순탄치 않았다. 저거 봐요, 생목인이에요. 요즘 같은 때에 뭔지도 모를 걸 데려오다니. 아유.
아이고, 태백파 저 양반은 대체 무슨 생각인 건지.
동방 사람들은 금발의 푸른 눈을 가진 내게 마음을 열어주지 않았다. 내게 말을 걸어주는 사람은 오로지 스승님뿐이었으나 스승님은 내게 흥미가 없는 무술을 배우기만을 강요했다. 그렇게 무술을 단련하고 시간이 흘러 강해지는 만큼
사형! 괜찮으십니까? 치, 건방진 게. 생목이는 뭐 다 저리 무식하게 힘이 센 건가? 곰도 아니고. <laughs> 스승님은 저런 걸 도대체 왜 받아들이신 건지.
나를 보는 시선은 낯선 이방인에서 질투와 시기로 변해갔고 점점 더 혼자가 되어가는 것 같았다. 그러던 어느 날
스승님께서 돌아오셨다!
너희들 대사형이다.
스승님은 나와 같은 금발에 푸른 눈을 지닌 사내를 데려왔다. 동방에서 나와 같은 모습을 지닌 사람을 만날 거란 생각은 전혀 하지 못했었다. 그리고 갑자기 나타나선 나와 같은 이방인이 대사형이라는 말에 사형사제들은 거부감과 반발심이 거셌다.
아, 장난하나.
하지만 그의 호탕한 성격과 그의 무술을 향한 열정은 나와 똑같이 혼자일 거란 생각과 다르게 그의 주변엔 사람들이 모여들었고 그의 영향인지
저, 저기 사저! 혹시 진공의 축 좀 알려주실 수 있으실까요? 어, 사저! 저도 부탁드립니다!
나에 대한 시선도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다. 음! 그렇게 먼 이국에서 고향 사람을 만났다는 나의 호기심은 동경심으로 바뀌었고
자! 대사형이랑 사저의 대련은 오랜만에 보네요. 근데 두 분 너무 진심으로 하지 말아주세요. 연무장이 남아나질 않습니다. 그럼 두 분 준비 시작!
헛! 하! 혓! 낙화! 예!
마루오르 흐름 산사태.
낭아 신장을 거기로 쏘면 어떡해 이 자식아! 어? 대사형!
아이고 투야, 사매 괜찮?
이윽고 나의 동경심은 변모되어 어느샌가 내 머릿속은 그로 채워지기 시작하더니 결국 내 모든 것이 되고 말았다.
사저가 대사형을 날려버렸어!
하지만 내 마음을 전할 새도 없이 이별은 찾아왔다. 무신제를 제패하고 설연방의 일원이 되었던 그는 아무 말도 없이 서쪽으로 떠나버렸다. 그가 떠난 동방은 외로움이 가득했고 나는 그를 그리며 바다를 보는 것이 일상이 되었다. 그를 보고 싶다는 생각만이 머릿속을 가득 메운 나는 그를 찾기 위해 서쪽으로 떠나기로 다짐했다. 스승님에게 단문의 편지만을 남긴 후 내가 태어났고 슬픈 추억만이 남은 그곳, 무엇보다 그가 지금 있는 그곳으로 향하는 배에 몸을 실었다.